네, 안녕하세요, 추선우입니다. 오는 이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국가대표 선발전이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이십삼일, 사일은 공인품새, 이십오일은 자유품새 이렇게 선발전이 진행될 것 같고요. 저는 자유품새로 선발전을 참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이고요. 내일인 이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선발전 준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선발전 준비는 별거는 없고요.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면서 시합장 컨디션에 좀 맞게 그렇게 일어나는 시간을 유지하려고 하고요. 뭐 빡세진 않게 간단한 식단이랑 운동 스케줄을 조금 조정할 계획이고, 마지막으로 잠자는 시간까지 조절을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사실 이번 선발전은 여지껏 제가 뛰었던 대회들이랑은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제가 이천십구 년부터 시합을 뛰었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최근까지 실업팀이라는 목표 하나만을 위해서 국가대표에 도전했었던 거지 다른 이유는 한 번도 있었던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일단 이번 선발전은 조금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실업팀이라는 목표는 사실상 포기했고요. 포기라기보다는 불가능하다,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결론을 지었고요. 이제 제 나이도 올해 들어서 스물여덟 살이 되었고 잘하는 후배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저란 선수의 가치가 그렇게 실업팀에 유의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실업팀이라는 목표가 아니라 순수하게 운동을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그리고 국가대표를 한번 해봤던 사람으로서, 마지막으로 자유품새 선수로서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서 이번 국가대표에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은퇴 수순을 밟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역으로서는 올해가 아마 마지막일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실업팀에 들어가서 제 서른 살에 있을 아시안게임 때까지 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그래도 마지막인데 국가대표로 끝내면은 좋잖아요? 어쨌든 이번 선발전 요강을 보면은 조금 많이 좀 기준이 빡세졌어요. 원래 코로나 이전 때라면은 주간대회 개인전 일 등부터 삼 등까지, 그리고 주간대회 단체 페어 일 등, 승인대회 개인 단체 페어 일 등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서 전전년도까지를 보통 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선발전 기준은 대퇴 주간대회 개인전 삼 등까지, 그리고 페어 단체 이 등까지, 그리고 대퇴 승인대회는 개인전 일 등만 이렇게 취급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재작년 국가대표 기록도 있고 재작년 대회 기록도 있고 해서 어느 정도는 안심하고 있었는데, 이번 우석대 총장기 메달이 아니었으면은 자유품새를 못 뛰고 공인품새로 선발전을 뛸 뻔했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예상 엔트리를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대략 삼십 명 정도가 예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덟 명이 한 조로 해서 네 개 조로 두 명씩 올린 다음에 최종적으로 여덟 명으로 결선을 바로 치룰지, 예선 결선을 치룰지, 아니면은 한 조에 네 명씩 올려서 여덟 명 두 조를 만든 다음에 다시 거기 두 조에서 네 명씩 또 올려서 최종적으로 결선을 여덟 명이서 할지, 예선, 본선, 결선으로 할지 그건 아직 잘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예선 본선 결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예선하고 바로 결선을 하면은 경기 두 번을 해야 돼서 좋기는 한데 예선에서 두 명씩 올려야 되니까 그러면 조에 따라서 너무 빡세지거든요. 심지어 이번에 태백에서 하는데 태백이 이번에 매트를 바꾸면서 많이 미끄러워져가지고 그래서 실제 경기 뛸 때 많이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어찌됐건 최악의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훈련에 임할 계획이고요. 작년에 제가 정말 크게 느꼈던 게 저번에 올린 유대회 영상을 보셨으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제가 그 당시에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었고 한 거의 세 달? 세 달이 아니지. 네 달, 다섯 달을 몸을 너무 혹사시키면서 운동을 하다가 그리고 다이어트도 너무 극심하게 하다 보니까 폭식증까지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맨날 굶고 폭식하고 토하고 그렇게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너무 건강에 해롭게 다이어트를 했어가지고 운동도 너무 건강에 해롭게 운동을 했어가지고 결국 유대회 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던 자유품새 부분에서 탈락을 해가지고 제가 많이 충격을 받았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다리에 힘이 아예 안 들어갔어요. 다리 힘이 아예 안 들어가가지고 주먹으로 다리를 내려쳐도 아프지가 않았어. 아, 아프지도 않고 그냥 힘만 안 들어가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그런 상태에서 시합에 임하고 결과도 결국엔 안 좋게 끝나다 보니까 이번에는 컨디션 관리를 중점적으로 다루면서 훈련에 임하려고 합니다. 운동은 빡세게 하되 대신에 쉴 때는 확실하게 쉬어주고 그럴 계획인데 음 제가 사실 그래서 이번에 너무 걱정이 돼요. 진짜 노력만 해봤어서 노력하는 방법만 알지 머리 좋게 운동하는 방법을 잘 모르거든요. 할 때 하고 쉴 때 쉬는 방법을 잘 몰라서 이게 맞는 방법인지 아마 계속 헤맬 것 같아요. 이번 선발전에서 과제가 진짜 많은데 일단은 다시 운동이 싫어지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훈련을 해야 되고 적당히 노력해야 되고 강박이 쌓이지 않게, 그렇다고 선발전에서 보여줄 거 다 못 보여주고 그렇게 경기장에서 나오지 않도록 준비는 제대로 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컨디션 관리를 제대로 해주고, 저한테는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거든요. 사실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제가 제대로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저번 유대회 준비할 때는 인스타 계정을 새로 만들어서 거기에 운동을 한 걸 매일같이 올렸었거든요. 그렇게 항상 일기처럼 영상이나 이제 글을 남기다 보면은 이렇게 인증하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그리고 국가대표 선발전 당시 영상도 찍어서 올릴 계획이고요. 물론 영상은 선발전 이후에 올릴 계획이지만 아무튼 이렇게 국가대표 선발전에 본격적으로 준비를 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